자, 신캐가 나왔으니까 어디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합시다.
제법 강한 기운.
오, <laughs> 아니 뭐야, 라피스랑 비슷한 것 같은데요?
하지만 나다.
어? 두 번 이렇게 긁네? 왔다 갔다 이렇게 하네요. 아, 이거 겁나 웃기네 이거. 근데 연계기 게이지가 왜 이렇게 좀 낮은 것 같지?
극도를 노려. 2초 안에 끝내겠다.
오, 그리고 평타가 일단 십자 방향입니다, 여러분들.
극도를 노려.
그리고 이게 가장 중요한 게 무기기술 자체가 한 번에 일단 1타를 맞으면은 따라가네요. 네, 무빙을 하더라도 따라가는데 이건 굉장히 좋네요.
안에 끝내겠다.
연계기 게이지 좀 아쉽고 평타가 네 방향이라는 것도 좀 아쉽고요. 자, 체험해봤으니까 뽑기 안 할 수가 없겠죠. 자, 첫 번째! 어? 떴나? 뜬 건가? 40뽑에. 그렇지. 브라보, 브라보. Yes, yes. 믿었다고. 그래, 요즘에 이렇게 좀 빨리 좀 나와야죠. 저기 오른쪽에 딱 있구만. 그렇지! 대사보소. <laughs> 아, 너무 좋습니다. 이거죠. 혹시 모르니까 무기뽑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 되면 그냥 마일리지로 살게요. 과연? 아, 없나? 그럼 그렇지. 그 전에 300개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르게스 뿅! 아이, 천래궁 삽니다. 아르게스. 자, 이게 장비 풀초랑 그 다음에 영웅 풀초 풀각 스탯이거든요. 초당 공격력은 거의 한 16만 가까이 나오고 강인함은 90만 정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. 물론 돼지목걸이 풀초 기준으로 말씀드리는 거고요. 자, 그러면 길도움에 가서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죠. 자, 캐릭터 정면, 왼쪽, 오른쪽, 뒷면. <laughs> 칼을 갖다가 <laughs> 무슨 돌진하는 것처럼 들고 다니면서 이렇게 하네. 평타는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사방향입니다. 라피스랑 동일하죠, 여러분들. 그 다음에 이게 찌르기. 확정 치명타가 터질 때마다 임팩트가 이렇게 나오네요. 그리고 찌르기는 네, 벽돌 가능한 것 같고, 그 다음에 무기기술.
2초 안에 끝내겠다.
네, 무기 기술도 역시 벽돌이 됩니다. 심지어 평타도 벽돌이 됩니다. 분명 근접 캐릭인 것 같긴 한데 평타며 기술 자체가 전부 다 벽돌이 돼요.
큐소를 노려!
그리고 아까도 설명드렸듯이 무기 기술은 첫 타를 맞게 되면은 2타 환영은 따라가게 됩니다.
2초 안에 끝내겠다.
이거는 꽤 괜찮은 것 같아요. 다만 연계기 게이지 쌓이는 게 조금 아쉽고, 이제 허수아비 한번 치러 가볼게요.
큐소를 노려! 큐소를 노려!
어허.
큐소를 노려!
무충은 느린 편은 절대 아닌 것 같습니다.
2초 안에 끝내겠다.
400만 가까이 나오는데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.
큐소를 노려! 큐소를 노려! 큐소를 노려!
확실히 치명타 터졌을 때 데미지는 잘 나오는 것 같은데,
2초 안에 끝내겠다.
네, 기본적으로 한 400 정도가 평균치인 것 같아요. 풀초 기준으로. 뭐 악셀을 다른 걸 끼면은 좀 더 딜이 나올 것 같기는 한데 현재 스펙 기준으로 한 400 정도 나옵니다. 캐릭터 자체는 역시나 이쁘게 잘 뽑힌 캐릭터는 맞아요. 평타 이펙트라든지 무기수 이펙트, 뭐 연기까지 다 괜찮은데 현재 들리는 얘기로는 아레나 쪽은 그렇게 좋은 평이 있는 것 같진 않습니다. 애초에 평타 자체가 사방향이라 리스크가 좀 있는 것 같고요. 길드레이드 같은 경우에는 이 영상 끝나고 난 다음에 다시 한번 제대로 제가 한번 덱을 테스트 해보고 따로 영상을 올리는 방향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캐릭터 자체는 이쁘게 나왔는데 제발 길드레이드 쪽에서는 잘 쓰일 수 있는 캐릭터로 테스트가 잘 되길 진심으로 바라봅니다. 그럼 다음 영상으로 뵐게요.